팔 층 십오억 원 이상 시스템 정점의 단계. 마침내 대한민국 자산계급의 정상 팔 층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대한민국 상위 십 점 구 퍼센트 미만의 엘리트 그룹에 속하게 되셨습니다. 이 단계의 핵심은 시스템 정점과 리스크 관리 그리고 법적 구조입니다. 팔 층에 계신 분들은 이제 개인의 재테크를 넘어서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자산 관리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 시스템을 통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더 이상 개별 투자 상품에 시간을 쏟을 것이 아니라 자산 전체를 관리하는 시스템과 팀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리스크 관리와 자산 보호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 개인적인 위기, 경제적 충격 등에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법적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세무사, 변호사, 자산관리사 등으로 구성된 전문가 팀을 구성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이 시점부터는 진정한 의미의 사회적 책임이 요구됩니다. 사회에 기여하고 후배들을 육성하며 자신의 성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단순한 부자를 넘어서서 지혜롭고 영향력 있는 리더로서의 역할이 기대되는 때입니다. 자,